저번에 이어 더 업그레이드해서 해보겠는데요. 네, 잠깐만요. 녹화 화질 좀 체크하겠습니다. 네, 됐고요. 네, 됐습니다. 네, 제가 지금 칠 일 동안 해가지고 콩푸 거리란 애를 얻었는데요. 네, 지금 좀 소리가 울릴 거예요. 레페마라님은 저보다 더 잘하시고, 네, 그냥 올라가지. 왜 자꾸만 발차기 하고 올라가는 거야. 특정 능력치가 있는 것도 아니고. 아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아, 네. 그럼 저는 제가 제일 잘 쓰는, 네, 그 뭐지, 치어리더를 쓰겠는데요. 네. 그래, 이게 오히려 더 낫겠다. 아까 전에 그렇게 촐싹대는 놈보다는. 아, 네. 전 저번이랑 거의 다를 게 없나요? 제가 보기에는 조금 느린 것 같은데. 눌러서 방송을 찍었거든요. 제가, 제가 또 이런 걸 잘 못해요. 그게 문제죠. 제가 이런 뭐 길 건너 친구들이나 이런 걸 못해요, 제가. 아, 아, 제가 또 이런 걸 못해가지고 문제죠. 펫도 고양이, 아니 고양이, 고양이로, 여자는 여자로. 크. 아, 아, 왜 이렇게 못하네. 아. 그럼 내가 백사십칠 개는 어떻게 세운 거야? 레페마라님 완전히 버그 쓰고 크랙 쓰고 난리 났던데, 거기에 비해서 저는 과연 뭘까요?
여러분은 저보다 더 잘하시겠지만 제가 또 이런 걸 더럽게 못해요. 아, 제가 진짜 이런 걸 못해가지고 여러분을 실망시키는 것 같네요. 진짜. 펫도 고양이 쓰레기? 아이고. 음, 펭귄 좋다. 꽃도 좋고. 아, 꽃이 어떻게 걸어? 골라도 기억이 남네. 달팽이는 좀 나쁘진 않고 참치는 좀 아니다, 인간적으로. 아까 전에 꽃보다 참치가 더 심각한데. 토끼, 공룡, 로봇이 제일 낫네. 제우스랑 맞먹네, 참치가. 그냥 참치는 먹어야 되는데. <laughs> 제가 제 나이 몇인 줄 알아요? 제 나이가, 아, 말해주기가 좀 그렇네. 네, 이상 조커였습니다.